아, 고양이 같은 경우는 이 강아지랑 달리 치아가 개수도 작고요. 어, 잇몸에 염증도 상당히 많이 생기는데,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강아지랑 다른 이유는, 어, 다르게 봐야 되는 이유는 이빨이 녹는 질환이 많이 있습니다. 녹아서 없어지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정상 잇몸을 이렇게, 예, 그냥 선홍색을 띠고 있어야 되는데 빨리 이렇게 빨갛게 많이 부어오르는 애들 같은 경우는 치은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마취를 한 상태에서 어, 이렇게 probe라고 하는 걸 이렇게 그 잇몸 사이에 이렇게 넣어보는데, 예, 정상적으로 고양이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여기까지가 일 밀리미터거든요. 요 안에 예, 잇몸이 더 들어가면 안 되고 요 정도만 있어야 되는데, 홈이. 그래서 이걸 sulcus라고 하는 이 부분이 그렇게 있어서 다 검사를 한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출혈이 있는 데는 잇몸에 염증이 있고, 어, 마취한 상태에서 바람을 여기다가, 아, 불어서, 기계를 통해서 불어서 이빨에 녹은 게 있나 없나 다 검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검사 다 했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치아마다 전체를 다 검사해서 잇몸에 문제는 없나 보고, 여기도 다 치은염이 다 이렇게 있죠. 네, 다 있는데 이 문제가 없었고요. 어, 스케일링을 하고 난 다음에, 예, 예, 치태가 제거되고 치석이 제거되고, 그 다음 폴리싱이라는 걸 해서 연마를 합니다. 아, 연마를 해줘야, 요즘 연마제가 조금 묻어 있는데 연마를 해줘야 스케일링 할 때 기스가 간 약간이라도 손상이 된, 아, 그런, 예, 크라운들 같은 경우를, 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이렇게 다 마치고 나서, 요거는 이제 이쪽 부분 스케일링 하기 전에 사진이고요. 네, 요런 데 스케일링 하고 나서 깨끗하게 연마까지 다 해서 있는 사진이죠. 네, 이런 데도 지금 이렇게 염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치아 방사선을 찍어 봤는데요. 여기는 스케일링 하고 나서 반짝반짝 윤이 나죠. 어, 방사선을 왜 찍었냐면 <clears throat> 겉으로 볼 때는 괜찮은데 뿌리 부분에 문제가 있는 치아가 있어요. 에, 치아를 찍으면 요렇게, 예, 소켓이라고 해서 턱뼈에 이빨 뿌리가 깨끗하게 요렇게 다 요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 보면 여기 같은 경우도 살짝, 아, 치아가 좀 안 좋고요. 이 부분도 뿌리가 모양이 여기처럼 선명하게 이렇게 나오지 않고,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예, 아까 잇몸이 좀 빨갛게 부어오른 이빨이거든요. 여기 이 치아는 치주염이 있는 겁니다. 치주염이 있어서 나중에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치아고, 예, 어금니 쪽을 찍어봤는데, 예, 소켓도 깨끗하게 이렇게 다 있지만 여기를 보시면 라인이 가다가 여기가 녹아서 별로 안, 잘 안 보이죠. 예, 여기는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이렇게 깨끗하게 선이 보여줘야 되거든요.